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2호선 홍대입구역과 신촌역 사이에 있는 서대문구 창천동 신축빌라입니다. 홍대입구역은 2호선과 공항철도가 연결된 더블 역세권이고 지도 아래쪽을 보시면 신촌역과 서강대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위쪽엔 공항철도 신촌역까지 있어 역세권 위치로 매우 좋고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넓게 보겠습니다. 2호선은 서울 전체를 도는 순환선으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강남역까지 환승 없이 갈 수 있고 김포공항도 한 번에 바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차로 양화대교를 건너 여의도 접근도 편하니 전 지역의 통학과 출퇴근이 상당히 편리한 입지입니다. 이곳 신축빌라는 1.5룸, 투룸, 투룸 복층도 있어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고 분양가는 4억 초반대에서 5억 중후반대까지 있습니다. 학군을 보겠습니다. 어린이집 포함 창서초, 창천중, 경성고, 홍익디자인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 서울 유명한 명문대인 연세대학교, 서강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홍익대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사방이 대학교로 둘러싸여서 유동인구가 많고 임대 수요가 매우 풍부한 곳입니다. 그럼 이어서 생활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병원 시설은 세브란스병원, 연세암병원, 동서한방병원 등 대형 병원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CGV, 대형마트, 재래시장 외에도 신촌 로데오거리, 홍대 로데오거리, 왼쪽은 핫한 카페거리가 많은 연남동까지 모여 있어서 젊은 층이 많이 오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내부를 보겠습니다. 이곳은 1개동 6층 총 10세대로 전용 면적 23평형대 투룸, one bathroom의 신축 빌라입니다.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2대, 공기청정기, 빌트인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와 함께 비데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모양으로 설치, 강력한 환풍기를 설치해 실내 냄새 배길 걱정을 덜었습니다. 왼쪽엔 방이 두 곳 있는데 둘 다 천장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 한 방은 빌트인 에어컨, 다른 한쪽은 보일러실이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은 다용도실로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화장실은 고급스러운 세면대와 비데가 설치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 창천동 신축 빌라는 전용 면적이 평균 23평대에서 28평대입니다. 주차장, 엘리베이터, 화재 경보기, CCTV 등 건물 보안 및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가분들께 직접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